빌립보서 2장 그리스도의 겸손. 2장 1절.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2장 2절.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2장 3절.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2장 4절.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2장 5절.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2장 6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2장 7절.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2장 8절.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2장 9절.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2장 10절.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2장 11절. 2장 11절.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살라. 2장 12절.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2장 13절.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2장 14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2장 15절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2장 16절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2장 17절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이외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2장 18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 2장 19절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바리려 함이니. 2장 20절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2장 21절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2장 22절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2장 23절 그러므로 내가 내 일이 어떻게 될지를 보아서 곧 이 사람을 보내기를 바라고. 2장 24절 나도 속히 가게 될 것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2장 25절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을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제로 내가 설 것을 돕는 자라. 2장 26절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자기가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을 알고 심히 근심한지라. 2장 27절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그뿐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2장 28절 그러므로 내가 더욱 급히 그를 보낸 것은 너희로 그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며 내 근심도 덜려 함이니라.
2장 29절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2장 30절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니라. 네, 이상 빌립보서 2장 내용이었고, 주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장 12절에서 18절. 빛된 삶. 바울 사도는 예수님의 마음을 가진 성도의 겸손한 삶은 세상을 밝히는 빛된 삶이라고 했다. 1. 빛된 삶은 구원을 이루는 삶이다. 본문에서 구원을 이루라는 표현은 구원을 위해서 일하라는 뜻이고 구원을 생활 속에서 나타내라는 뜻이다. 우리의 현재의 삶 가운데서 그리스도의 형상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져야 한다. 이 구원을 이루어가는 과정은 성도 혼자서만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는 것이다. 2. 빛된 삶은 원망과 시비가 없는 삶이다. 여기서 원망은 불만이 밖으로 표출된 상태라면 시비는 내적으로 이의를 제기하고 논쟁하려는 태도이다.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원망과 시비로 고생만 하다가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했다. 원망과 시비는 구원을 이루는 삶이 아니라 무너뜨리는 삶이다. 원망과 시비가 없는 생활이 곧 구원에 합당한 실천 행위이다. 3. 빛된 삶은 모두의 기쁨이 된다. 만일 너희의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라. 빌립보 성도들의 복된 삶과 섬김 위에 바울은 전제와 같이 부어질지라도 기뻐하겠다고 하였다. 이와 같이 성도의 빛된 삶은 귀하고 아름답다. 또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다. 그러므로 빛된 삶은 구원을 이루는 삶이며 원망과 시비가 없이 기쁨으로 드리는 삶이다. 네, 이상 빌립보서 2장이었습니다. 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아멘.